Chào các bạn, tôi tên là 탄탄. 안녕하세요, 탄탄입니다. 베트남 경제 관련 소식이나 한국 베트남 관련 소식을 공유합니다. 오늘 공유할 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트남 부총리 유월 십육일에서 이십삼일 미얀마와 한국 방문, 베트남 외환보유고 칠백억 달러 기록하여 사상 최고치 달성, 신풍제약 베트남 건기식 시장 진출, 베트남축구협회 박항서감독과 계약 연장 협상 서두른다, 베트남 상식, 베트남의 전쟁 역사 등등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각 소식들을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지속적으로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이미 하셨다면 추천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추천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오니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소식, 베트남 부총리 유월 십육일에서 이십삼일 미얀마와 한국 방문한다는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부엉딘 회 베트남 부총리는 양국 정부의 초청을 받아 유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미얀마를 방문한 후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한국을 방문할 것이라고 베트남 정부는 웹사이트에서 밝혔습니다. 미얀마에서 회 부총리는 아웅산 수지 외무부 장관과 은행, 금융, 기획 부문의 정부 관계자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한국에서 회 부총리는 이낙연 국무총리와 만나서 부총리급 비즈니스 대화를 공동 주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베트남은 지금까지 미얀마에 이십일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약속한 이후 미얀마의 일곱 번째 최대 투자 국가가 되었습니다. 베트남은 양국의 교역 규모가 작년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오 퍼센트 증가한 팔억 칠천삼백구십만 달러를 기록함으로써 미얀마의 아홉 번째 큰 무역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양국은 향후 이 수치를 십억 달러로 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베트남에서 투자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공적 개발 원조 제공 및 관광 부문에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베트남은 양국의 교역 규모가 작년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칠삼 퍼센트 증가한 육백오십칠억 달러로 한국의 네 번째 큰 무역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양국은 이천이십 년까지 이 수치를 천억 달러로 올리기로 협의했습니다. 네, 다음은 베트남 외환보유고 칠백억 달러 기록 사상 최고치 달성 소식입니다.
베트남의 외환 보유액은 현재 칠백억 달러에 달하는 사상 최고치를 달성한 것으로 추산되며 이는 중앙은행이 돈 가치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딘쫑틴 재무부 산하 경제학자가 말했습니다. 틴 경제 전문가는 베트남 경제에 대한 중국과 미국 간의 지속적인 무역 전쟁의 다차원적 영향을 언급하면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그는 중앙은행이 베트남 주식시장에 투자할 때 외국인 투자자의 심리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환율 안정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네, 다음은 신풍제약 베트남 건기식 시장 진출 소식입니다. 신풍제약이 베트남의 건강기능식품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합니다. 신풍제약의 베트남 현지 법인인 신풍대우파마 베트남은 바로코민, 골드정 등 베트남 소비자가 선호하는 제품군 위주로 생산 및 판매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단계적으로 시장에 적합한 제품군을 선정하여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신풍대우파마 베트남은 현지에서 건강기능식품 제조 생산에 필요한 생산 설비를 갖추고 현지 시장 공략을 위한 시장 모니터링 및 마케팅 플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오메가쓰리 등의 식이보조제가 가장 높은 매출을 보이고 있고 인삼 및 홍삼은 한국 제품에 대한 높은 신뢰로 점유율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용과 함께 다이어트 제품 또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젊은 여성 고객층이다 보니 페이스북과 같은 에스엔에스 판매 비중이 높다고 회사는 설명했습니다. 특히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연평균 십삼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회사는 내다봤습니다. 신풍제약 관계자는 천구백구십육 년 국내 최초로 베트남 해외 투자 일 호 기업으로 진출한 신풍제약은 현지에서의 높은 인지도와 그동안 축적해온 연구개발 및 글로벌 사업 역량을 바탕으로 건강기능식품 사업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다음은 베트남 축구협회 박항서감독 계약 연장 협상 서두른다 소식입니다. 베트남 축구협회가 박항서 감독과의 계약 연장 협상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베트남 축구대표팀을 동남아시아 최강으로 끌어올리면서 국민 영웅으로 불리는 박 감독과의 계약이 끝나는 내년 일월 이후에도 계속 붙잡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온라인 매체 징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까오반 오아인 베트남 축구협회 부회장은 박항서 감독과의 계약이 내년 일월에 끝나고 계약 만료 삼 개월 전 올해 시월에 양측이 계약 연장 여부를 결정하게 돼 있지만 그때까지 기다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아인 부회장은 또 시한보다 이른 시기에 협상을 진행할 것이라며 베트남 축구협회는 현재 이를 위한 논의를 하고 있으며 박 감독의 공헌에 합당하고 베트남 축구에 부합하는 최적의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박 감독이 계약 만료로 떠나게 할 수는 없다면서 축구 팬들이 박 감독을 잃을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말해 계약 연장을 위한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현지 온라인 매체 뉴스 이십사 시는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도 박 감독 영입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면서 베트남 축구협회가 계약 연장 협상을 서둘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박 감독의 계약이 연장되면 그의 몸값이 상당히 치솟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 현지 매체는 최근 소식통을 인용해 세후 이십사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이억 팔천사백만 원인 박 감독의 연봉이 사십팔에서 육십만 달러, 약 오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칠억 구백만 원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베트남 상식, 베트남 전쟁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베트남은 북쪽으로는 중국, 서쪽으로는 라오스, 캄보디아와 접해 있고 인도양과 태평양이 이어지는 지정학적 위치로 외부 침입이 잦았습니다. 십 세기 말까지는 중국의 지배를 받았고 천팔백팔십삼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약 육십이 년 동안 프랑스의 지배를 받았고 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일본의 지배를 받았고 천구백사십육 년에서 천구백오십사 년에는 프랑스가 베트남을 포함한 인도차이나 지역의 지배권을 다시 주장하게 되어 프랑스와 인도차이나 전쟁을 시작하였고 천구백오십사 년 호찌민이 이끄는 베트남군이 프랑스를 몰아내고 북부는 호찌민의 민주공화국, 남쪽은 미국의 지원을 받는 베트남 공화국으로 나누어지게 되었고 천구백육십사 년에서 천구백칠십오 년 월남전으로 알려진 베트남 전쟁이 치러졌고 천구백칠십오 년 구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은 북베트남이 미국의 지원을 받고 있는 남베트남의 사이공을 점령하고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삼십일 남베트남이 항복하면서 남북 통일과 함께 천구백칠십육 년 베트남 사회주의 공화국 탄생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베트남은 많은 희생을 치렀지만 통일 국가를 건설하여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베트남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영상 제작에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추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 nhé, cảm ơn rất nhiều.